안녕하세요, 김승빈 프로입니다. 아이언을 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컨택인데요. 이 컨택이 잘 나와야지 거리도 좀 멀리 나갈 수가 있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도 보내기가 쉬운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은 이 컨택 자체가 먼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거리도 나오지 않고 방향성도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컨택이 좀 잘 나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컨택이 잘 나오기 위해서는 왼쪽 무릎이 무너지면 안 돼요. 백스윙을 했을 때도 그렇고 다운스윙을 했을 때도 그렇고 왼쪽 무릎이 무너지게 되면은 컨택이 잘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쪽 다리가 안쪽으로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죠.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은 다시 다운스윙을 했을 때 이 무릎이 원위치로 찾아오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다운스윙을 했을 때는 원위치로 돌아오지도 못하고 왼쪽에 벽을 지지할 수도 없기 때문에 컨택이 잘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왼쪽 무릎이 무너지면서 치게 되면 치게 되면 그럼 보시는 것처럼 몸이 엄청 많이 흔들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왼쪽 무릎이 잘 고정이 되려면 왼쪽 사타구니가 늘어나는 느낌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일단 채를 한번 내려놓고 런지 자세로 한번 자세를 취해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골반을 잡고 백스윙 하듯이 열 거예요. 오른쪽으로 회전을 시키는 거죠. 근데 이때 왼쪽 무릎이 같이 따라 들어오면 안 돼요. 이러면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왼쪽 무릎은 딱 내 발의 정면 방향으로 향할 수 있게끔 해주고 그 위치를 유지한 상태에서 골반만 열리게 되면은 왼쪽 안쪽 사타구니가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백스윙 했을 때 이 느낌이 조금이라도 들어야 돼요. 이만큼 늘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이 좀 들어줘야 왼쪽 무릎이 축을 잘 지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몇 개 먼저 돌리면서 느낌을 한번 찾아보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채를 잡고 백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백스윙을 했을 때 왼쪽 안쪽 사타구니가 늘어나는 느낌이 좀 들 수 있게끔, 그렇게 되면은 무릎은 계속 고정이 돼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드레스를 다시 돌아와서 스틱을 놓고 할 거예요. 스틱을 왼쪽 허벅지 안쪽에다 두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백스윙을 방금 했던 사타구니가 늘어나는 느낌을 가지면서 왼쪽 무릎이 이 스틱을 넘어오지 않게끔 의식적으로 살짝이라도 버텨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왼쪽 무릎이 훨씬 잘 버텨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백스윙 들면서 왼쪽 사타구니 늘어나는 거 느껴보고, 자, 이렇게 몇 개 해보면서 백스윙의 느낌을 한번 찾아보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이 상태로 한번 제가 공을 치는 걸 보여드릴게요. 스틱은 왼쪽 허벅지 안쪽에 위치해 두고 백스윙 들었을 때 무릎이 스틱을 넘어가지 않게끔, 그리고 사타구니는 좀 늘어날 수 있게끔.
그럼 아까보다 훨씬 더 컨택이 좋아졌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다운스윙이에요. 백스윙을 내가 잘 고정을 시켜서 들었으면은 이제 다운스윙 때도 이 다리가 바깥으로 밀리지 않고 버텨놓고 그 상태에서 회전을 시켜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내려놓고 다시 이렇게 런지 자세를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 드는 것처럼 돌아주고, 그리고 다시 얘네를 그 자리에서 무릎 딱 고정시켜 놓고 회전시키면서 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왼다리 힘이 정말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왼다리가 딱 벽이 된 상태에서 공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왼무릎 딱 고정시켜 놓고 백스윙 하듯이 회전하고 반대로 다시 조여주면서 왼다리 펴주고 이렇게. 자, 그럼 이 느낌으로 몇 개 해보면서 다시 느낌을 좀 찾아보는 거죠. 왼쪽 사타구니 눌려주고, 그럼 이번에는 왼쪽이 완전히 조여질 때까지 무릎 고정시켜 놓고 완전히 조여질 때까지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자, 백스윙 들고 완전히 조여질 때까지. 그러면 왼쪽에 벽이 생겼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잘 들 거예요. 이 느낌으로 공을 쳐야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공을 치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공으로 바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느낌으로 치는 걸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스틱은 왼쪽 허벅지 안쪽에 위치해주고, 백스윙 들 때는 무릎 고정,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는 바깥쪽으로 밀리지 않게끔 최대한 그 자리를 지켜놓고 왼쪽 사타구니를 다시 조여준다라는 느낌으로 가는 거죠. 백스윙 때도 왼다리의 축을 잘 지켜놓고 다운스윙 때도 왼쪽 벽을 잘 만들어 놓고 회전을 시켰기 때문에 컨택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컨택이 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왼쪽 무릎이 좀 무너지지 않는지, 백스윙 할 때 안쪽으로 무너진다거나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으로 밀리면서 무너진다거나 이 두 가지가 나오지 않게끔 연습해 보시면 훨씬 더 컨택이 좋아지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